아니, 이게 직선인 거 알아? 직선인 거? 이거 본 적 있어? 재우?
네?
본 적 있어?
그
이게 직선이거든요? 뭐죠 이게? 이 직선이 지금 x에다 빵 집어넣으면 x가 삼이죠?
네.
그 분모가 삼하고 사가 삼이 x의 절편이고 사가 y의 절편이거든요? 그럼 원을 그리면 직선이 얘가 어쨌든 얘가 삼, 빵을 지나고 영, 사를 지나서 선이 요렇게 가는 게 직선이거든, 이게.
네.
그죠? 맞아? 근데 뭐래요 이거? x축과 만나는 점을 중심으로 한대요. 그러면은 요 점이 중심으로 하고요. 얘를 중심으로 하고 y축 만나는 점 지나는 거니까 지금 얘는 원 여기서 뭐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? 이 중심이고. 맞아?
네.
그러면은 그냥 여기에 요 길이가 요 파랑색 길이가 반지름이 아이고, 이 반지름이 되는 거 맞죠? 그럼 이거 길이가 얼마? 오인가요? 오?
네.
그쵸? 그러면은 중심이 삼 빵이고 반지름 오면 답은 그냥 이거 삼 번 쓰면 되는 거 맞죠? 뭐 이런 거 하자고. 어렵, 어렵지 않죠? 맞아? 네.